자, 아쉬움이 나왔어요. 트랙이 아까 말씀드렸죠. 제가 편집한 거 앞부분에 이만큼에는 현장음을 안 쓰고 싶고 뒷부분만 쓰고 싶어요. 근데 트랙이 하나에 있기 때문에 되지 않아요. 자, 어떻게 한다? 트랙을 여러 개가 들어갈 수 있게 버튼을 눌러서 키운다. 오디오는 들을 수 있게 해놓는다. 그 다음에 트랙을 왜 두 번째 트랙까지 쓰는지 알게 될 거예요. 자, 여기서 제가 두 번 썼으니까 여기에 있는 소스의 크기 맞춰서 여기도 한번 더 키워야겠네요. 자, 됐어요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됐고 다 들어왔는데 여기서부터 선생님이 얘기하는 이 부분부터 저는 현장음을 쓰고 싶어요. 그러면 이렇게 잡아서 올리면 돼요. 자, 올릴 때 컷이 잘 붙었나 확인하려면 키워서 봐야겠죠. 붙었죠? 자, 이렇게 붙는 거 조절됐고요. 여기는 오디오를 one track은 안 쓸 거면 오디오 뮤트, 오디오를 끈다 라는 거였죠. 요걸로 해서 오디오를 꺼요. 회색으로 변했으니까 얘는 플레이해도 오디오가 들리지 않아요. 그리고 얘는 위에 트랙에서는 오디오를 살려놨기 때문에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거예요. 왜 트랙이 네 개나 돼요? 라고 하면 기능을 다양하게 쓰고 싶어서 트랙이 네 개인 거예요. 제가 네 번째 강의 시간에는 동영상 녹음하는 걸 알려드렸어요. 자, 그러면 오늘도 응용을 해볼까요? 커서를 맨 뒤쪽에 놓고요. 그리고 나서 더하기 버튼으로 Add Media를 갑시다. 자, 미디어로 가서요. 인라인 마스크 작업이 아닌 피아노 영상으로 갈게요. 자, 들어보면 삼, 사, 오, 다섯 개 해서 add 하면 아까 있던 마지막 위치에 맞춰서 들어와야 되는데 중간으로 들어왔네요. 소스가 더 있었나 봐요. 아, 제가 맨 뒤에 갖다 놨지만 아, 트랙이 두 개로 돼 있었잖아요. 그러면 일 번 트랙 우선으로 계산이 돼요. 그래서 일 번 트랙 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오디오 잠깐 살릴게요. 얘는 다시 눌러서 창을 좀 넓게 쓰고요.
자, 경쾌한 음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얘는 버리고요. 두 번째, 이것도 너무 웅장하네요. 얘도 버리고요. 요게 좋겠네요. 두 개는 한꺼번에 잡아서 휴지통에 버릴게요. 자, 지금 제가 뭐를 하려고 하는 거냐면 얘 오디오를 따고 싶은 거예요. 자, 오디오 딸 때 보세요. 여기 이 부분이죠. 이거 쓰는 법 알려드렸죠. 이 상태에서 이 오디오를 녹음을 할 거예요. 오디오 녹음을 하려면 이 버튼을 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. 버튼을 키고요. 자, 여기까지 녹음이 된 거예요. 자, 필요 없는 얘는 얘를 두고 버려야 되니까 얘만 버려야 돼요. 이게 같이 묶여 있죠. 얘를 잠깐 밀어놔야 될 것 같아요. 같이 지워지지 않게 얘만, 얘도 버리고. 자, 여기 뒤에 들어오지 말아야 될 녹음이 좀 들어왔어요. 자, 그러면 아까처럼 다시 첫 번째 트랙은 오디오 꺼버리고요. 얘를 맨 앞으로 갖고 갈게요. 어떤 느낌이 나는지 보세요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아까 계속 방해가 됐잖아요. 이렇게 하면 방해되는 부분이 현장음에 대한 소리가 다 사라졌기 때문에 방해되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. 그래서 자, 이 오디오가 소리가 좀 작은 것 같다라고 하면 여기를 눌러서요. 증폭을 시킬 수 있어요. 이렇게 어드밴스에 들어가면 여기에 오토 볼륨이라고 돼 있죠. 요렇게 해서 이 안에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만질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. 자, 지금 저는 오디오 증폭을 시켰어요. 자, 그리고 다시 자세가 별로 없으니까 더 잘라버릴게요. 줄이고 자, 여기서부터는 선생님 목소리를 그대로 쓸 거예요. 자, 여기서부터 다시 경쾌한 음악이 다시 나왔으면 좋겠어요. 요거를 복사하는 방법이 뭐다? 기억나세요? 맞아요. 여기에 있는 duplicate 버튼이에요. 요걸 누르면 하나가 더 생기죠. 이걸 뒤로 미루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자, 여기서부터 시작할 때부터 오디오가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렇게 만져주면 여기서부터 자, 자꾸 끊기는 현상이 있네요. 램이 모자란가 봐요. 자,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여기에 저희가 트랜지션 기능 기억나죠? 여기에서 Dip to Black이라는 거 있죠? 이거를 갖고 와서 이 트랙을 잡고요. 여기에 Dip to Black 넣었어요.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? 여기에 보이죠? 플레이 이렇게 되죠? 짧게 나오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? 길이를 늘리면 되니까 화면을 키워놓고 이 안에 이걸 잡아서 이렇게 늘리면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시작할 때는 밝게 그냥 시작할 거예요. 여기도 뭔가 느낌을 넣어줄까요?
만약에 이 부분에는 컷을 선택을 하고 화이트 이걸 넣어주면 얘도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. 또 번쩍하는 느낌이 싫으면 놓고 화면을 늘려서 이 부분을 길이를 더 주면 됩니다. 자, 플레이. 자, 끊김 현상이 있는 건 램이 부족해서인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오늘 가르쳐 드린 거는 뭐 뭐냐 하면 일 강부터 사 강까지 있는 기능들을 거의 다 총체적으로 쓴 거예요. Color Correction 쓰지 않았고요. 텍스트 두 개 쓰지 않았지만 나머지 기능으로는 다 이쪽 기능에 있는 거 다 한 번씩 쓴 거고요. 나머지 기능 다 해서 제가 순서 편집에서 가편집 단계를 작업한 거예요. 요 영상 편집본은 제가 녹음 끝내고 나서 바로 뒤에다가 연결해서 붙여서 여러분들 강의 볼 때는 볼 수 있게끔 결과물을 할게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도 집에 있는 핸드폰 영상들 가지고 작업을 하실 수 있겠죠. 첫 번째 중요한 거, 순서를 정해라. 순서를 정해서 준비 체조, 그 다음에 걸음마 뛰기, 그리고 혼자 연습하기, 선생님이랑 연습하면서 실력이 좋아지고, 그리고 아이가 즐겁게 노는 걸로 마무리하는 걸로 했어요. 여러분들도 집에 있는 영상을 가지고 할 때 저처럼 에피소드의 스토리를 정해놓고 그거에 맞게 순서를 정해놓고 그리고 불필요한 컷들을 잘라서 드래그 드래그 하든 가위 툴 눌러서 자르든 자르고 넣고 하면 돼요. 여기에 이 녹음 기능을 쓰지 않고 그냥 바로 엠피쓰리 파일 Add Media로 갖고 들어와서 넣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저는 지금 저작권 문제 때문에 제 아들의 피아노 소스를 썼어요. 여러분들은 집에서 작업하는 거기 때문에 유튜브에 올리는 게 아닌 이상 저작권에 문제가 없으니까 엠피쓰리 깨끗한 음질로 된 거를 넣고 편집해서 집에서 보셔도 됩니다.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. 다른 강의에 비해서 좀 길었죠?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편집하는 사람들이 시작하는 방법의 편집 기법입니다. 그리고 다음부터는 프리미어 러쉬가 아닌 프리미어 프로로 기본 강의부터 시작합니다. 프리미어 러쉬보다 훨씬 기능이 다양하고 전문적이지만 프리미어 러쉬만으로는 동영상 편집에서 다양한 기법을 사용할 수 없어요. 그래서 러쉬로 기본기를 닦고 그 후에는 러쉬 프로그램에서 작업한 걸 프로로 갖고 와서 바로 작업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 다음 시간부터는 프리미어 프로로 만납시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
큰 집에, 작은 집에, 큰 집에, 작은 집에, 다시 큰 집에, 작은 집에, 다시 큰 집에, 큰 집에, 큰 집에. 잘했어요. 자, 노란.
영상쟁이팝콘 구독과 좋아요 필수.